아우, 아우, 피곤해. 아, 신혼여행 갔다 오는 것도 일이네, 일이야. 아,
허니, 내가 안방까지 우리 허니 안고 갈까?
이는 누가 보면 어쩌려고.
허니 집에 아무도 없잖아.
어머, 어머.
야, 인마! 너 이 시간에 왜 집에 있어?
몸이 안 좋아서 좋댔어. 신혼여행은 어땠나?
넌 마, 진짜 능력도 없는 놈이 무슨 놈의 조태야? 몸이 아파도 어떻게든 사무실에 붙어있을 생각은 않고.
하여간 눈치라고는 없어요. 신혼부부 사는 집에 이렇게 일찍 들어오고 싶을까?
아니, 둘이 같이 있고 싶으면 있고 싶다고 말할 것이지 왜 사람 자존심을 건드려?
이거 어떠셔? 내가 어제 밤새 만든 건데.
뭐
괜찮네.
괜찮네.
꽃무늬 괜찮네.
재모가 좋아할까? <laughs> 재모가 옷을 못 입잖아. 그래서 내가 불쌍해서 하나 만들어 봤어.
그러셔?
잘하셨어.
재모야, 재모야, 일로 와봐.
왜?
이거 어때? 이거 멋있지, 멋있지?
야, 최강희, 너 이렇게 같은 돈을 주고 사도 옷을 꼭 이런 걸 샀냐? 너 이집과 학생 맞냐?
야야, 야, 아니다 임마 너. 어?
마음에 안 들어?
아이고, 야, 이거 돈 주면서 입으라 해도 못 입겠다, 야.
걱정하지 마! 너한테 입으란 소리 안 해!
야, 강희야.
안재모, 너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
아, 저 너 주려고 밤새 만든 옷이란 말이야, 이 바보야.
정말?
그래.
바보야.
아, 그럼 진작 얘기를 하지. 아, 참. 아, 어떡하지?
야, 재모야, 지금 강희 저기서 커피 마시고 있으니까 먼저 사과해.
아, 사과는 무슨, 아이.
야야야, 이럴 땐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해.
그래, 해, 사과. 아, 왜 이래? 아, 저 강희야. 아까는 내가 미안했다. 내가 그 네가 만든 건지 모르고.
알았으면 안 그렇겠어. 바보야, 너 틱틱이냐 원래.
아니, 쟤 저래도 되는 거야? 지금 사과한 사람 무한하게?
야, 자식아, 얼마나 화났으면 저랬겠어. 너 주려고 만든 옷이었는데. 다시 사과해라, 재모야. 어?
됐어, 사과는 무슨, 나도 할 만큼 했어. 됐어.
야, 안재모.
아, 쟤는 왜 또 그래?
아직 여덟 시.
야, 이 자식아! 너 아까부터 왜 그래 자꾸?
아이고, 미안. 내가 신혼 본 거 또 깜빡했네.
아이고, 내 저놈을 그냥 어?
그런다고?
아이고, 빨리 어떻게 결혼시켜서 내보내야 될 텐데 저거.
알른이 죽지. 세상에 어떤 여자가 진성 오빠 좋아하겠어요?
아휴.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자, 강희야, 오랫동안 널 사랑해왔어. 아직도 날 생각한다면 내일 12시까지 테라스로 나와. 어머나, 누구지? 누가 나한테 이런 걸 보냈지?
야, 누구긴 누구야. 제모지.
그럼 이 정도까지 하는데 받아줘야지 뭐.
창환이냐?
안녕하세요.
응?
반가워요.
아니 김 선생이 여긴 웬일이세요?
웬일은요? 진성 씨 보고 싶어서 왔죠.
어머, 김 선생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이 선생님.
누구셔?
저 학생조 김수현 선생이라고 우리 신혼여행 갔을 때 나 대신 일 봐줬던 분이에요.
오, 그래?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남의 집에 이렇게 연락도 없이 오면 어떡해요?
어머머, 저 큰 눈 너무 매력적이다. 제가 이 큰 눈에 반했거든요.
심하다.
안재모, 그렇게 안 봤는데 순진한 구석이더라. 내일 봐.
어, 너 강희한테 사과한 거야?
아, 아니?
저 이 시간에 진성 오빠를 보러 집까지 찾아온 거 보면 김 선생 진성 오빠 좋아하나 보다. 응?
야, 너 왜 그래?
맞아요. 저 진성 씨 좋아해요.
이거 보세요, 김 선생.
멋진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 인물 좋죠, 학벌 좋죠, 성격 좋죠, 능력 있죠.
신랑감으로는 딱이지 뭐.
아, 정말 왜들 이래?
진성 씨만 좋다면 <laughs> 나도 결혼하고 싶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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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니? 오빠 조만간 결혼하겠다. 어?
그러니까 장난 아니라.
어머, 야 재모야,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뭐야?
강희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내가 무슨 강희랑 약속했어?
12시에 강희랑 만나기로 했잖아.
<laughs> 내가 언제? 아니.
니들 그만 좀 해라 정말. 아이고, 사과해도 우리 안 말할 테니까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 뭔 소리야? 아, 강희가 괜히 나한테 사과하고 싶으니까 연극하는 거지?
아이고, 야야야, 궁시렁대지 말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야, 아이고, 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알았어.
나가!
갈게.
얼른 가, 강희 기다린다.
아, 간다니까. 너 정성아. 아니지. 부른다고 넙죽 나가면 최강희 버릇 나빠져서 안 되지. 지가 진심으로 사과할 마음이 있다면 한 시간쯤은 기다리겠지.
최강희! 오랜만이다.
누구예요? 잠깐만, 잠깐만. 민우야! 이민우!
그래, 나 이민우야. 못 알아볼까봐 걱정 많이 했는데 바로 알아보네.
이게 몇 년 만이야? 우와, 10년 만이죠.
우와! 초등학교 때랑 똑같으셔.
야, 근데 나 여기 어쩐 일이야?
야, 어쩐 일이긴 너 만나러 왔지. 혹시 내 메일 못 받았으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렇게 네 얼굴 보니까 너무 기쁘다.
매일? 매일? 그 메일 네가 보낸 거였어?
그래, 너 놀래켜주려고 이름도 안 썼는데 왜 놀랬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니 수현 씨가 여기는 웬일이세요?
응, 내가 불렀어, 오빠.
이렇게 자주 보니까 너무 좋네요, 박 선생님.
<laughs>
<laughs> 그쵸?
아니 <laughs> 저기 그 오다 보니까 우리 아랫집이 비어 있는 것 같던데 아예 그쪽으로 이사를 오시는 게 어떻겠어요?
어머, 어머, 어머. 그거 정말 good idea다.
음, 그래.
그럼 더 자주 만날 수 있을 거 아니야. 진성 씨, 아니 뭐해? 따라 나가. 가서 데이트나 하라고. 어?
야, 10년 만에 메일 보내면서 어떻게 사랑한다고 쓰냐? 아유, 아무튼 장난은 여전하셔.
장난? 장난 아니야. 너랑 헤어지고 난 후부터 지금까지 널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어. 근데 너 남자친구 있어?
어.
정말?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야?
<laughs> 미안해, 민우야. 나 걔 정말 좋아하거든.
그 자식 너한테 잘못하면 언젠지 말해. <laughs> 내가 혼내줄게.
야! 고마워. <laughs> 이해해줘서 고마워.
혹시 벌써 집에 간 거 아니야?
응? 음.
최강희, 그림 좋다.
안재모, 네가 여기 웬일이야?
너 누구 놀리냐?
왜 화를 내고 그래? 내 친구도 있는데.
아니, 딴 남자랑 희덕거리는 거 보여주려고 쇼한 거야 너? 왜 사람을 오라가라야?
그게 아니라 어제 메일이 왔는데.
너 정말 대단하다. 어? 싸운 지 얼마나 됐다고 딴 남자를 만나고 다녀?
내가 누굴 만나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아이고, 야, 너 나더러 바람둥이라더니 네 바람기도 만만치가 않다.
뭐?
이거 봐요. 말이 너무 심하지 않아요?
어이구, 어이, 편까지 들고 나서는 거 보니까 둘이 심각한 사이인가 보네. 그래, 좋아. 내가 빠져줄게. 아주 둘이 잘해봐라. 잘해봐. 어?
안녕하세요. 어머, 수연 씨가 웬일이야?
저기요, 저 두 분 말씀대로 했거든요.
아니, 우리 말대로라뇨?
아랫집으로 이사 왔어요.
뭐라고?
짐은 내일 들어오기로 했고요. 근데 저기 진성 씨는요?
저 잠시 나갔는데.
그래요? 그럼 뭐 들어가서 기다릴게요.
민우야, 나 이거 타면 안 돼?
안 돼. 태워주고 싶지만 헬멧이 하나밖에 없거든.
어우, 뭐 어때? 야, 태워주라. 시원하게 달리고 싶어서 그래.
알았어. 그럼 이거 네가 써.
싫어. 바람 쐬고 싶단 말이야. 어휴.
그래? 그럼 대신 내 허리 꽉 붙잡아야 돼.
민우야, 나 그만 탈래. 어지러워.
알았어. 강희야, 이 헬멧 네가 쓰면 내가 세워줄게.
장난치지 말고 세워줘. 진짜 어지러워.
네가 써야 세워준다니까.
썼어.
꽉 잡아.
아, 어?
여보세요? 뭐? 강희가 다쳤다고? 어느 병원이야? 알았어, 끊어.
미안해, 민우야. 브레이크 고장난 줄 알았으면 내가 그 헬멧 안 썼을 거야.
그만해 강희 씨. 며칠만 입원하면 된다잖아요.
이게 다 저 때문이라니까요. 네가 여기 웬일이야?
그게 강희야 괜찮아?
야, 보이다시피 빨리 좀 가줄래? 나 너 보기 싫어.
강희야 왜 그래?
너 때문에 우리 사고 난 거야. 너만 아니었으면 나 민우한테 오토바이 태워달라고도 안 했을 거고. 그럼 사고 안 났을 거 아니야.
억지 좀 그만 부려.
너 오기 전에 민우 나한테 프로포즈 했었어. 난 너 때문에 거절했고. 근데 넌 뭐니? 민우는 나한테 목숨까지 걸었어. 나 민우 낫기만 하면 민우 사귈 참이야. 그러니까 넌 가.
아직은 어린 조금은 서툰 내 사랑이 느껴지니 너도 들리니 어설프지만 내 맘을.